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일찍 나왔어요. 5시 15분. 하늘빛이 너무 고와서 너무 아까워요. 혼자 보기가. 너무 아름답죠, 여러분? 조금 전까진 비가 살살 왔었는데요. 비는 멈추고 이제 해가 보일 것도 같아요. 저는 사계폭포까지 걸어가고 오늘 숙소를 옮깁니다. 굉장히 부담스러운 팬분이라는 여성분이 나타나셔가지고 며칠 동안 좀 스트레스를 받았거든요. 저는 정말로 잘 모르는 분들하고 이렇게 가까워지기가 참 어려운 성격이에요. 사람들에게 많이 상처를 받고 악플에 시달려서 다 내려놓고 고향에서 정말 조용히 절이다 생각하고 살려고 내려온 사람인데 그냥 집에 숙소에 들어갈 때 나갈 때마다 불쑥불쑥 나타나고 저보러 멀리 육지에서 오셨다고 그러는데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참 왜들 그러시는지. 정말 팬이라면은 마음 편하게 좀 지낼 수 있도록 해주면 좋으련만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웠어요. 그 스토커 행위라는 게 이게 정말 그 현행법으로도 굉장히 엄격하게 다루잖아요. 근데 팬이라는 걸 가장해서 스토커 행위하는 거, 그건 정말 지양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잠을 못 잤습니다. 너무 불편했어요. 그래서 시내로 들어갑니다. 집 근처로 가가지고요. 친구네서 머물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좋은 날 되세요. 너무 좋다. 별이야? 별이 어디 갈까? 절로 나갈까?